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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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리, 우리, 어, 우리 오종규 대표님께서 잘 얘기해 주셨는데요. 아까 중요한 게 빠졌습니다. 저 이천십삼 년 박근혜 정부에서 이명박 정부 시작했지만 박근혜 정부에서 문화재법을 바꾸고 영국 여왕 만나고 온 뒤에 문화재법을 바꿔서 유적지 위에는 절대 구십일 점 칠칠이라는 높은 점수, 보존 점수인데 그거를 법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유적지를 파괴하는 근원적인 이유가 됐습니다. 그런데 박근혜 정부 적폐 중에 적폐인 이 중도유적 훼손 레고공원 사업을 촛불 정부인 문재인 정부가 컨벤션 센터 승인이라는 것은 그 적폐를 계승한다는 소리거든요. 어떻게 천억이 넘는 돈을 국민 혈세를 빚을 내서 레고랜드 주차장을 지어주기 위해서 하는 그 사업을 유적지 위에다가 승인할 수 있습니까? 춘천에 땅이 없습니까? 유적지 위에 레고랜드 주차장 만들어주기 위해서 빚내서 천억을 하는 이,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국민들이 알면 진짜 기절초폭 천만 원이 없어서 자살하고 이혼하고 그런 국민들 정말 많아요. 근데 어떻게 천, 이거는 진짜 우리 국민에 대한 배신입니다. 그리고 아니 십 개월 넘게 집회 신고 내고 합법적으로 지금 집회하고 있는 우리들을 이 정부 행안부가 텐트 끝까지 흙을 뺑 둘러 부어가지고 화장실도 갈 수 없게 한다는 것은 헌법이 보장한 집회 자유를 침해하는 것입니다. 절대 있을 수 없고 집회로 만들어진 이 정부가 그러면 안 되죠. 그러면 안 됩니다. 행안부 전해철 장관님, 바로 잡으셔야 됩니다. 저희가 지금, 제가 지금 십오 일째 이러고 있는데 제가 언제까지 일해야 되겠습니까? 바로 잡아주세요.